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흔히 우리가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자신의 모습을 감추시고 자신의 뜻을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성경의 말씀과 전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보이시고 가르치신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몇 가지 분명히 말씀하신 것도 있습니다. 그 때와 기한은 아무도 알 수 없다. 그 날이 도적같이 이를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때와 기한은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그 때와 기한을 알지 못할 것이라고 하나님의 밝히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이 하나님은 숨으시는 하나님, 감추시는 하나님, 자신의 뜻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성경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고 하나님은 숨어 계신 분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시는 분이시고 자신의 뜻을 가르쳐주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7절은 이렇게 시작이 돼요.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그래요. 그 비밀을 우리에게 보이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17장 전체를 살펴보게 되면은 천사가 나타나도 두 개의 하나님의 비밀을 보이는 것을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비밀을 감추는 게 아니라 그 비밀을 우리에게 보이신다고 합니다. 요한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요한에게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요한을 통해 이 책을 읽고 있는 모든 그 당시 성도들에게도 가르쳐 주시고 2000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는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에게 보이셔서 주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묵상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문제는 우리가 깨닫는 마음이 없는 것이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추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숨긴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깨닫는 마음이 없고 우리 가운데 볼 줄 아는 눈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드러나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만 우리가 깨닫지 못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볼 줄 아는 눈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가지고 계신 주님의 뜻과 계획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손길들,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알 수 있고요, 깨닫지 못할 것 같지만 하나님을 알게 하실 줄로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도 깨닫고 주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빛의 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그 비밀이 무엇일까? 진리는 무엇일까? 첫 번째, 결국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8절입니다. 시작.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어제 말씀과 연이어서 생각해 본다면 한 큰 음녀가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표들이 가득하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 짐승이 무엇일까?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는 자다. 그런데 결국에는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이 무엇이냐? 해석이 다양할 수 있는데 다양하죠. 그 중에 대부분 아마도 교회를 가장 크게 핍박했던 네로 황제가 아닐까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졌을 당시의 황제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죠. 그 황제가 있을 때 네로 황제는 이미 임기가 끝나고 이제 죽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있었지만 죽었던 자, 교회를 가장 크게 핍박했던 네로 황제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냐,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로 황제가 하나님을 모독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지만 그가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네로 황제와 같은 이들이 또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할 수 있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 여자가 앉은 7개의 산이 있고 7개의 왕들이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9절 10절 말씀 시작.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죠. 그 큰 음녀가 앉았던 7개의 산이 있고 7개의 뿔들이 있다, 왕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도 그녀가 앉던 그 7개의 산들은 로마에 있는 눈에 가장 크게 띄는 7개의 언덕 위에 앉은 것이 아니냐. 즉 큰 음녀가 로마에게 어떤 권세를 주고 그 다스리는 권세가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았고 그 다스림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만 같아요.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역사적인 상황과 맞춰서 해석하는 시도들이 여러 방법들 중에 하나이고 또 일정 부분의 설득력도 있어 보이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해석하는 데도 이것을 1대1로 다 맞춰서 해석하는 것이 이해가 될 때도 있지만 또 때로는 조심스러운 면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그럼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적용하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큰 음녀가 앉았던 일곱 개의 봉우리가 무엇이고 그 큰 음녀가 탔던 짐승이 과연 누구이냐, 그걸 우리가 밝히 알아야 되겠고 궁금하다 아는 것도 또 중요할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8절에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먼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 8절에 말하기는 그들이 결국에는 무저갱에서부터 올라와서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네로 황제의 모습을 갖고 있었던지 아니면은 일곱 개의 봉우리에 앉았던 사단의 권세를 받았던 로마인지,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12절에 보게 되면은 10뿔을 가진 왕이다. 그건 아마도 로마가 다스렸던 10개의 속국들일 것이다. 그들이 다 권세를 받지 않았지만 그 로마 제국의 황제로부터 어떤 일정 부분의 권세를 받아서 다스리고 있었던 10개의 속국을 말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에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8절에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무저갱에서부터 올라왔지만 결국에 그들은 멸망의 길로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큰 권세를 음녀로부터 받아서 사단으로부터 큰 권세를 받아서 로마가 다스리는 것 같고 로마의 황제가 핍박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 그들은 멸망의 길로 이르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마치 예수님 말씀하신 것까지 그들의 길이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는 것 같지만 그 길은 필경 멸망의 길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승리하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단락을 넘어서 우리 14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14절의 말씀이에요. 시작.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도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여러분 밑줄을 그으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 짐승이, 큰 음녀가 탄 짐승이 무엇일까? 또 다시 일어나게 된 일곱의 왕들은 누구이며 그 10개의 뿔을 가진 짐승은 무엇이냐? 그것을 찾아내고 궁금해하고 아는 것에 호기심을 작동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에 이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냐? 그들이 흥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이르게 될 것이다. 그들이 큰 권세를 가진 것 같지만 결국에는 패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도 14절에는 결론과도 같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어린 양이 이기게 될 것이다. 어린 양만 이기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린 양이 택하신 자들도 이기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누가 승리하게 될 것인가? 어린 양이 승리하게 될 것이고, 어린 양이 승리했기 때문에 어린 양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던 하나님의 자녀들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눈에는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들이, 세상의 패권을 붙잡고 있는 열강들이 이 세상의 주인과도 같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과도 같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것도 같지만 결국 이 세상의 권세는 일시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 살펴본 것 같이 그리스가 헬레니즘으로 전 세계를 통일한 것 같고, 로마가 전 세계를 장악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오스만 투르크가, 그 다음에는 몽골이, 또 지금은 마치 미국이, 그 다음에 또 어떤 제국이 열강을 통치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패권을 붙잡은 것 같다 할지라도 결국에 그 모든 권세는 무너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승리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더불어 오늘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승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동적인 것은 그 뒤에 나오는 거죠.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이 뭐라고 나와요? 이기리로다. 할렐루야. 어린 양이 승리했기 때문에, 여러분 축구를 하게 되면요, 몇 명이 축구해요? 11명이 축구하게 되잖아요. 11명이 축구에서 월드컵에 나가서 1등을 했는데 금메달을 땄는데 11명 중에 잘한 사람도 있고 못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쩌면 그 11명 중에 자책골을 넣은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중간에 부상을 당해서 빠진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아니면 감독이 보기에 좀 다른 사람을 교체해버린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금메달을 땄어요. 그러면은 부상당해서 중간에 빠진 사람은 금메달에서 제외됩니까? 전반전에 좀 부진해서 교체된 사람은 금메달에서 제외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팀이 이겼기 때문에 중간에 교체된 사람도, 부상 때문에 뛰지 못한 사람도 다 금메달을 수여받게 되는 거예요. 그 팀이 이겼기 때문에, 승리했기 때문에 조금 못했다 하더라도, 좀 부진했다 하더라도, 또 부상 때문에 출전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승리한 거고 모든 사람들에게 금메달이 부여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구는 특별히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누구는 좀 부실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주 우리 중에 부상을 당해가지고 내가 제대로 내가 가진 것을 다 못 발휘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승리자요 이긴 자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모두 다 세상을 이긴다 이야기예요. 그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고백하면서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신 그 믿음의 행진을 계속 이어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요, 사단이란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 같이 사단에는 꼬리표가 붙어요. 뭐라고 꼬리표가 붙습니까? 패배한 자 사단이에요. 따라하세요. 패배한 자 사단. 사단을 부를 때는 꼭 그렇게 불러야 돼요. 사단은 그냥 사단이 아니라 사단은 패배한 자 사단, 멸망한 자 사단이라고 하는, 그게 사단의 꼬리표예요. 영원히 붙어, 아무리 사단이 그것을 떼고 싶고 감추고 싶고 뭐 없애고 싶어도 사단에 붙어있는 꼬리표는 패배한 자 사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린 양 예수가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부터는 두 번째 천사의 해석이 나옵니다. 17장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1절부터 6절까지는 요한이 본 환상이에요. 큰 음녀가 어떤 짐승을 타고 있는 그 환상을 보게 되고 7절부터 14절까지는 그 환상에 대한 첫 번째 해석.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되는 15절부터 18절까지는 천사의 두 번째 해석이 나오게 됩니다. 이 두 번째 해석을 이제 또 같이 살펴보는 거예요. 우리 15절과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5절, 16절 시작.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느니라. 놀랍게도 흥미롭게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영적인 진리, 사단은 스스로 자멸하여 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악인들은 결국에는 스스로 자멸하여 패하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고 이것이 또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15절과 16절 천사의 두 번째 해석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그 음녀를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삶을 먹게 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놀라운 일이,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악인들이 서로 일어나서 서로가 서로를 대적해서 서로가 서로를 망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악은 스스로 자멸하게 될 것이다. 흥하는 것 같고 악인들은 단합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스스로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사단의 특징이고 악한 자들의 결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이렇게 뒷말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만나서 뭐 저 사람 어떻지, 그 집사님 어떻지, 그 목사님 어떻지, 뭐 쟤는 어때, 뒷말하면서 친해지고 회사에서도 일터에서도 뭐 뒷말하면 왠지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친해지는 것만 같고 내 단짝이 되는 것만 같고. 근데 여러분, 뒷말 많이 하는 사람은요, 결국에는요 내 이야기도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이치예요. 왜냐하면 그거 그냥 그 사람들은 그런 말을 좋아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같이 뒷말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아요. 누가 이렇게 뒷말을 하면은 그냥 들은 척 만족해줘야 돼요.
내가 누구 험담했는데 저 사람이 내 말에 맞장구를 안 쳐줘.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여러분 정말 귀한, 여러분에게 필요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내가 이렇게 좀 누구 얘기를 좀 하면은 그 얘기 잘 안 들어주고 하지 말라 그러면은 왠지 저 사람 뭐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나랑 같이 맞장구 쳐줬으면 좋겠는데 맞장구 쳐주지 않는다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뒷담화하고 자꾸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결국에는 내 이야기를 하게 돼 있어요. 그게 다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악인은요, 결국엔 망하게 돼 있어요. 악인의 특징이에요. 그게 악인의 속성인 거예요. 악이 단합하는 것 같죠. 함께 힘을 모아서 흥하는 것 같죠. 그런데 악인은 어떻게 멸하게 되는가? 서로 자멸하여 멸하게 된다. 망하게 된다. 같이 힘을 모아서 단합하는 것 같고 음녀가 짐승을 타는 것 같고 말하지만 결국에는 그 짐승이 그 10개의 뿔이 음녀를 멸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수치를 주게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무너지고 망하는 것이 음녀의 모습, 악인의 모습, 그것이 악의 본질적인 속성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의 악은, 사단의 권세는 스스로 무너지게 될 것이다. 기억하면서 악인의 모습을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담대하게 맞서고 당당하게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패배한 자예요. 패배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볼게요. 17절 말씀이에요. 시작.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아멘. 사단이 이렇게 스스로 자멸하는 데에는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흥하는 것 같다가 사단이 다시 무너지게 되고 망하게 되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는 그 하나님이 그 뒤에 배후에 존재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무너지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악인이 흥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방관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가 낙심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지만 오늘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악인은 반드시 자멸하게 될 것이고 그 뒤에는 하나님의 존재가, 하나님이 뒤에 계셔서 악인이 망하도록 하나님이 다 그렇게 뒤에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만들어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고 절대적인 주권이고 통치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 때문에 일비하고 또 때로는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것, 이 연약한 우리 인간의 모습이지만 그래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그 역사의 배후에서 악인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도록 돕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잘 만들어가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에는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자기 백성들에게 맡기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청지기로 삼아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들을 청지기 삼아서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 가신다. 성경 이야기하고 있어요. 핍박을 당할 수도 있어요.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또 때로는 길이 막히고 악인이 승하는 것 같아도 이 세상을 맡기신 것은 우리들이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맡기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신다는 걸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청지기처럼 신실하게 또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십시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 17장의 천사의 모습을 악녀가 음녀가 짐승을 타고 또 세상을 통치하는 모습을 환상을 보았지만 그것이 과연 무엇인지 하나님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숨어 계신 분이 아니시고요. 하나님은 감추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드러내시는 분이시고요. 자기의 뜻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내게 깨닫는 마음도 주시고 볼 수 있는 눈도 주셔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게 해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빛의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첫 번째 영적인 진리는 결국에는 어린 양이 승리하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자들이 같이 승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10개의 뿔을 가진 자들이 또 잠시는 핍박하는 자들이 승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어린 양이 승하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 이기게 될 것이다. 이것이 결론이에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승리가 있을 것이다. 그를 기대하면서 때로는 인내하고 또 때로는 용기를 내고 또 때로는 담대하게 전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단은 스스로 자멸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사단의 악의 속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흥하는 것 같아요. 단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도 결국에 그들은 자멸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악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단의 권세를 겁먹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기셨어요. 사단은 그렇게 무너지게 될 것이에요. 할렐루야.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